다는 디에프 복대립 나와 있고 디에프가 완전 우성이래. 자, 그리고 가나는 칠 번에 연관돼 있고 다는 이렇게 구 번에 있고, 그 다음에 피큐에스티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 피큐 사이에서 자녀가 P와 표현형이 모두 P와 같을 확률이 뭐 십육분의 구, 에스티 사이에서 자녀가 태어날 때 표현형이 T랑 같을 확률이 사분의 일. 자, 그리고 P부터 T까지 이렇게 네 명에 대한 유전자형이 나와 있고, 자, 그리고 피큐는 에이비가 같은 염색체, 대문자끼리 같은 염색체 있대. 그럼 위에다가 미리 써놨는데 피큐는 이렇게 상인 연관이다라는 소리고 에스티는 이렇게 상반 연관이라는 소리지. 자, 그리고 Q는 F를 가지고 있고 T는 동형접합이래. 다에 대해서. 근데 여기 보니까 다에 대해서 동형접합인 게 디귿, 에프에프밖에 없지. 그래서 얘는 디귿은 무조건 T야. 그치? 디귿이 무조건 T야. 자, 그런데 그러면 요 사이에서 에스티는 유전자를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자, 이렇게 교배를 했을 때 표현형이 다 대문자가 나올 확률, 다 우성이 나올 확률이 몇이냐면 이분의 일이지. 자, 요거 해봐야겠, 처음이니까 한번 해볼까? 자, 이렇게 상반연관끼리 만났을 때 자, 이렇게 해서 다 대문자가 나올 확률 이분의 일이지. 자, 그래서 요거 일단 이분의 일. 그런데 사분의 일의 확률로 T랑 같아야 돼. 그런데 T는 small t small t잖아. 아니, T, T, 아, 에프에프잖아, 여기. 그치? 자, 그래서 S랑 T를 써볼게. S는 그럼 무조건 F가 있어야겠지. 무슨 뭔지는 모르지만 F가 있어야 되겠지. 그러면 같을 확률이 이분의 일이니까 위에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사분의 일이 나오겠지. 음, 요렇게 사분의 일의 확률이 나오겠지. 자, 그래서 S는 무조건 F를 가지고 있어야 돼. 그래서 여기서 F가 있는 게 니은 또는 리을이야. 니은 또는 리을을 보면, 그치, 이에프나 디에프가 있으니까. 자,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는 확인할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색깔을 좀 바꿔서 P하고 Q에 대한 걸 한번 써볼게. 자, 피큐는 상인연관이라 그랬어. 그럼 요것도 이제 많이 하면 안 써도 알겠지만, 이렇게 상인끼리 교배를 했을 때 에이비 대문자 이렇게 다 우성으로 나오고, 마지막 경우만 이렇게 small a, small a, small b, small b로 나오니까 표현형이 이렇게 같은 확률이 사분의 삼이지. 자, 근데 여기 보면 십육분의 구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 디귿에 대해서 같을 확률도 사분의 삼이 나와야겠지? 그치? 그래서 여기서 P와 같을 확률이니까 무조건 P는 자, 사분의 삼이니까 자, P하고 Q에 대해서 써볼게. P는 D를 가지고 있겠지. D가 제일 우성이니까. 그래서 기역이면 디이를 가지고 있고, 그럼 Q도 D가 있어야겠지. 그러면 D하고 F를 가지면 되겠지. 그치? 그럼 여기서 디디, 디에프, 디이, 이에프 이렇게 나오니까 D가 제일 우성이라고 했으니까 자녀가 Q와 같을 확률이 사분의 삼 이렇게 딱 나오겠지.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다 정했네. 결론 써볼게. 얘가 P고, P, 기역이 P, 니은이 S, 디귿은 T, 리을이 Q. 자, 그래서 일단 기역보기 맞지? 자, 그 다음에 다의 표현형은 S와 T가 서로 같다고 했는데 어, 같지 않지. 여기 아까 써놨는데 S는 이에프니까 표현형이 이고 T는 F지. 그 다음 S하고 T 사이에서 I가 태어날 때 어, 표현형이 몇 종류냐면, 자, 아까 얘기했다시피 자, 여기 위에 형광펜으로 네모 박스 친 거 연두색 여기서 A와 B의 표현형이 벌써 세 가지가 나오고 곱하기, 그 다음에 여기 디이에프에서는 이거나 F이기 때문에 두 가지, 그래서 총 여섯 가지가 나오지. 그래서 답이 사 번이 되겠고, 자, 팔 번. 팔 번은 좀 의외로 쉬, 쉬울 것 같은데, 자, 가는 한 쌍의 유전자인데 디에프 아까 위에 거랑 똑같아. D가 제일 우성이고 복대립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에이비씨랑, 아, 에이비오식 혈액형이랑 같은 염색체 연관되어 있대. 자, 그래서 아빠, 엄마, 자녀 세 명 있어. 자, 일단 써볼게. 아빠는 A형, 자녀 일은 에이비형, A형, O형. 그러면 자, 이렇게 아빠, 엄마가 에이오, 비오고 밑에 자녀 혈액형을 썼어. 자, 그런데 여기 보니까 봐봐. 엄마, 아빠 기역, 니은인데 디귿이라는 자녀가 태어났지. 그럼 디귿이 무조건 제일 열성이어야 돼. 그리고 마침 문제에도 동형접합이다라는 힌트를 줬어. 그래서 얘는 에프에프. 그러면 엄마 아빠한테 O, O랑 F를 동시에 받았겠지? 그러면 여기서 자녀 이도 엄마한테 받은 거는 오에프, 아빠한테 받은 건 A가 되는데, 자, 밑에 가의 표현형을 보면 기역 기역으로 똑같아, 아빠랑. 그럼 아빠가 우성이겠지? 그래서 아빠는 D를 가진다는 걸 알겠지? 자, 근데 엄마는 기역 니은이 아닌 다른 애여야 되니까 니은이 E라는 유전자겠지. 그래서 이렇게 써주면 돼. 근데 문제는 자녀 네 번째, 그러니까 삼의 동생이 태어날 때 엄마랑 같을 확률을 물어보는 거지. 그럼 엄마는 B오면서 B형이면서 E를 가져야 돼. 그치? 그러면 안 되고 안 되고 요게 되지. 음, 얜 당연히 안 되지. 그래서 사분의 일의 확률이겠지.